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그러면 얘는 다시 말하면 limit. 자, 얘 limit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냥 이 부분만 우리가 다시 바꿀 거야, 그냥. 이해됐어?
네.
얘는 이분의 오의 x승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 그럼 지수함수 중에 뭐야? 증가함수죠?
네.
그럼 지수의 증가함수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지? 맞아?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오른쪽으로 끊임없이 그려져야 돼. 무한대가 되겠지? 이해됐죠? 얘, 얘는 오분의 사의 x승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
네.
위에다 적을 거야, 그냥. 증가함수면 이렇게, 지수의 감소함수는 이렇게 그려지잖아.
네.
그럼 얘는 증가야, 감소야? 감소함수죠. 근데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어. 오른쪽으로 끊임없이 가야 돼, 감소함수 중에. 영에 가까워지겠지?
그죠.
영. 이해됐죠?
네.
삼 엑스는 지금 증가함수야. 그런데 얘가 무한대가 아니고 x가 어디로 가고 있어? 이로 가고 있지. 여기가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 뭔 말 이해됐어? 이런 말들.
네.
그럼 x가 이면은 뭐가 돼? 이를 대입하는 거니까 삼의 제곱이 답이 되겠지.
제곱.
답은 구. 자, 그러면 삼분의 사의 x승은 증가야, 감소야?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죠. 근데 x가 음의 무한대로 가고 있어. 그럼 증가함수는 이 그래프인데, 맞아요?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니까 왼쪽으로 끊임없이 그리라는 얘기야. 이쪽으로.
네.
영이 되겠죠.
네.
y값은 영에 가까워지겠지. 얘는 영. 이분의 루트 삼은 증가야, 감소야?
감소죠.
그렇지. 루트 삼은 약 일 점 칠삼이 정도니까 감소함수야. 일보다 작으니까. 그럼 이 그래프가 되겠지.
네.
이런 그래프. 근데 x가 음의 무한대로 가고 있으니까 왼쪽으로 끊임없이 가야 돼. 끊임없이 올라가겠지. 무한대가 되겠죠.
그죠.
마 이로 가고 있어, 얘는. 그럼 대입하는 거라고 했지, 이거는 그냥. 그럼 이분의 일의 마 이제곱은 얼마야?
사.
사가 되겠지. 이해됐죠? 그래프. 자, 로그, 로그 함수의 극한. 얘도 밑에 따라서 증가냐 감소냐 다르지. 그죠? 밑이 일보다 크다면 로그의 증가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
네.
밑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 로그 함수 중에 감소함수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예. 무한대야 이거. 근데 칠이야, 로그 칠. 증가함수죠? 이 그래프죠? x가 무한대면 끊임없이 오른쪽으로 그려야 돼. 무한대가 되겠지.
그죠.
삼 번 로그 영 점 일이야. 감소함수죠?
네.
x가 무한대래. 끊임없이 오른쪽으로 그려야 돼. 끊임없이 내려가겠지. 음의 무한대.
상수는 대입이야. 그럼 식은 로그 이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이의 마 일승이기 때문에 마 일이 극한값. 로그 x도 상용 로그니까 증가함수야. 근데 영 플러스야. 그럼 여기에서 영 쪽으로 오른쪽에서 다가오겠지. 끊임없이 내려가야 한다는 얘기지. 음의 무한대가 되겠지? 로그 오분의 일 x는 감소함수. 영 플러스면 영보다 오른쪽에서 영 쪽으로 다가오면 이렇게 와야 되겠지. 끊임없이 올라가겠네. 무한대. 이해됐죠?
네.
상수야. 상수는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로그 삼분의 일의 구. 그러면 로그 삼의 마 일승의 삼의 제곱. 마 일분의 이가 내려가겠지? 마 이.
Y.
로그 삼의 삼은 일이니까 곱하기를 할 수 없으니까.